자, 정론 일침입니다. 자멸의 깔때기에 들어서는 이재명과 민주당. 이 깔때기 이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네, 뭐 저도 한 삼십 년 전에 공부할 때 에, 자주 어, 인용하곤 했던 이론인데요. 이 뭐 별거 아닙니다. 지금은 뭐 거의 안 보입니다만 예전에 왜 뭐 석유병 이렇게 등 통으로 사서 차에다 넣고 할 그럴 때 있었지 않습니까? 또 뭐 막걸리 통으로 사갖고서 작은 병에다 담아서 주고 했던 그럴 때 보면 그냥 넣으면은 쏟아지잖아요. 쏟아지지 말라고 깔때기를 이렇게 꽂죠. 작은 병에다가 깔때기 꽂아 놓으면 깔때기 끝은 넓으니까 여기에다가 휘발유를 넣거나 뭐 막걸리를 넣거나 물을 넣거나 하면 바깥으로 흐르지 않고 깔때기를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보면 왜 회오리를 이렇게 열면 만들면서 이렇게 병으로 들어가잖아요. 네, 그거 깔때기예요. 이 정치학 이론에서 이 깔때기 이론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요, 이런 겁니다. 깔때기는 이제 위에는 넓고 밑으로 갈수록 좁아지면서 흐름이 빨라지잖아요. 회오리를 일으키면서 정치 위기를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정치 위기라고 하는 게 여러 가지 징후들이 나타나는데 그 징후들이 나타나는 초기 깔때기의 넓은 쪽에 있을 때는 이런 흐름이 형성되더라도 이거를 거스르거나 또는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는 구심력은 크게 작용하지 않고 원심력이 더 클 수 있으니까 깔때기의 주변 끝에서 있을 때는 야, 이거 이대로 가다가 끌려 들어가겠다 하면 거기서 방향을 바꾸거나 몸을 빼치거나 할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저 영화에 가끔 그런 장면 나오죠. 어, 아주 평화롭게 이 강물의 뗏목을 타고 내려가요. 내려가는데 어디선가 웅 하는 이런 소리가 들려요. 그 어디선가가 이제 폭포인 거죠. 그때 뭔가 느낌이 이상해 웅 하는 소리가 들려 할 때 야, 저기 폭포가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야, 지금 빨리 방향을 바꿔야 돼. 무트로 가야 돼. 이러면 삽니다. 근데 이게 뭔 소리인지도 모르고 그냥 흥얼흥얼하고 다니다 보면 어느 순간 저기에 거대한 굉음이 들리고 막 물살이 거칠어지고 폭포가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 순간 돌리려고 해도 이미 늦어버린 거예요. 흐름이 빨라져서 빠져나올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비명을 지르면서 막 폭포 아래로 떨어지고 뗏목 산산조각 나고 뭐 이런 영화 장면 같은 거. 이게 깔때기 이론과 똑같은 겁니다. 정치 위기가 올 때 징후가 온다는 거예요. 그 징후를 제때 알아채고 그때라도 방향을 돌리면, 턴을 하면, 몸을 빼치면 정치 위기에서 탈출할 수가 있어요. 정치 위기를 돌려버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징후들이 계속 나타나도 이게 뭔 얘기냐? 나는 내 갈 길 가. 라고 생각하고 깔때기의 중간까지를 그냥 가다 보면 깔때기 끝으로 갈수록 흐름이 빨라지잖아요. 이제 회오리가 보여요. 야, 이거 빠지면 나 죽는데. 그러나 그때는 이미 늦었다는 거예요. 그때는 뻔히 눈 뜨고 보면서도 죽는 길로 가는 수밖에 없죠. 그게 깔때기 이론이에요. 그래서 정치 위기가 올 때 이런 징후들이 있다. 그 징후를 미리 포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건 사실은 여야 모두에게 해당되고 보수, 좌파 모두에게, 우파, 좌파 모두에게 해당되는 교훈입니다. 뭐 우리 헌정사에서도 이런 깔때기 이론을 적용해서 뻔히 알면서 떨어진 경우도 있고, 그걸 미리 그 위험 징후를 먼저 자각하고 포착해서 방향을 미리 틀어서 선제적인 수동혁명을 통해서 미리 틀어서 위기를 기회로 전환시켜서 어, 탈출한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뭐 이걸 우리 현대사의 사안별로 쭉 설명하는 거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제가 생략하겠고요. 저는 말이죠, 지금 선거에 그 예상치 못한 이 압승에 취해가지고 지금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 종북주사파들이 위기의 깔때기의 끝이 아니라 중간쯤에 이미 몸이 당겨졌다고 생각합니다. 곧 얼마 있지 않아서 이 깔때기의 끝 거센 회오리에 휩쓸릴 건데, 그때는 야, 이거 이러다가 다 죽겠구나라고 생각해도 이미 늦는 시점이 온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 예, 이재명과 종북주사파와 더불어민주당 자멸의 깔때기로 들어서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조선일보는 사설로 어제 있었던 국민의힘 의총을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한 당헌 개악 입법 폭주, 제왕적 총재 때도 없던 일이다. 그럼 도대체 어제 더불어민주당 의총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가? 예, 이런 정말 희비극적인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비공개로 진행된 의총에서 최고위원 중에 그 이재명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이재명 똘마니 개딸 장경태라는 자가 당헌당규 개정 시한을 설명을 했어요. 의총에서. 그런데 이 당헌당규 개정 시한 내용이 그야말로 황당한 겁니다. 자, 어떻게 돼 있냐? 현행 당헌은 당대표가 대선에 출마하려면 선거일 일 년 전까지는 사퇴해야 한다. 이렇게 규정돼 있어요. 이걸 고치는 거예요. 개정안에는 어떻게 돼 있냐? 전국 단위 선거 등 사유가 있으면 당무위원회 의결로 사퇴 시한을 변경하는 예외 조항을 둔 겁니다. 그러면 자, 팔월에 이재명이가 연임을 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 일 년 후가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아닙니까? 올해 팔월에 당대표가 되면 일 년이 되는 건 이천이십오 년 팔월인데 그때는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가 이제 눈앞에 다가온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개정안에 전국 단위 선거 등 사유가 있으면 돼 있잖아요. <coughs> 지방, <coughs> 지방선거가 다가온다는 이 상황이라면 당무위원회 의결로 당대표의 사퇴 시한을 변경해서 더하게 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기존대로라고 하면 이재명은 연임하더라도 대선 일 년 전에는 대표직에서 물러나야 되니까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대표직에서 물러나야 하는데 당헌이 개정되면 이천이십육 년 유월 지방선거를 이유로 임기를 연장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네, 민주당 한 중진 의원은 왼손에는 당권, 오른손에는 대권을 쥐고 대선 가도를 달릴 기반이 마련된 것이다. 예, 더불어민주당도 이 년이거든요. 예, 임기가 이 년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팔월에 당대표 연임이 되면 이천이십육 년 팔월까지는 이제 당대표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해도 무관하다. 대선, 그렇게 되면 언제입니까? 대선은 이천이십칠 년 삼월이니까 대선 칠 개월 전까지 대표직을 해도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물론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과 맞짱 뜨자고 나설 대선 후보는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겁이 나서 하겠어요? 개딸들이 막 눈을 희번덕거리고 있는데. 그렇긴 하지만 아니, 그래도 그렇지. 한 손에 당권 한 손에 대권 들고 이런 것이 이제 예, 당이 일 인 정당화 되는 것이고 모든 언로가 막힌다는 뜻이고 당의 딴소리들은 아예 나올 수 엄두도 못 낸다는 뜻이고 그렇게 되면 당은 몰락하는 겁니다. 일 인 정당이 살아남은 경우는 지금껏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몰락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 당헌당규 개정 시안을 보면서 아, 깔때기의 중간쯤 같구나. 그렇게 느꼈습니다.
예, 당헌 당규상 예, 수정하는 부분이 또 하나 있어요. 이거야말로 이재명 맞춤형 당헌 개정인데 뭐냐면 뇌물, 정치자금 수수 등 부정부패 행위로 기소된 당직자 직무를 자동 정지하는 당헌 문구를 아예 삭제키로 했어요. 이거는 당무위원회 뭐 제 의결도 안 거치고 그냥 아예 삭제해버리는 거예요. 정치검찰 독재 정권하에서는 부합하지 않는다는 이유인데, 예, 특히 시안에는 이런 대목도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현행 당헌은 대통령 권위 등 국가 비상상황 발생에 대해 규정하고 있지 않아서 보완할 필요가 있다. 자, 이것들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겠다는 거예요. 탄핵하고 난 상황에 대해서는 근데 당헌에 미리 규정된 바가 없으니까 미리 보완해 놔야 된다. 이걸 제안한 겁니다. 자, 이 당헌 당규 개정 시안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윤석열 대통령 최대한 빨리 끌어내리고 조기 대선으로 가는데 그때 당대표와 더불어민주당의 대권주자, 지금으로서는 이재명이 하나가 유일하죠. 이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당헌 당규상 보완을 해놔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동시에 대선 일 년 전에 대표를 그만둬야 되는 조항도 당무위 의결을 통해서 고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특히 뇌물이나 금품수수, 부정부패 행위로 기소된 당직자의 직무도 계속할 수 있도록 아예 그 관련 조항을 삭제해버린다. 이런 뜻입니다. 그야말로 이재명을 위한 당헌 개정이죠. 이재명이가 공언했어요. 민주당의 이재명이 아니라 이재명의 민주당을 만들겠다. 예. 이렇게 해서 진짜 더불어민주당은 김대중 노무현으로 이어온 그 수십 년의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이재명의 민주당으로 완전히 전락해버리는 겁니다. 한 시간 십오 분 동안 진행된 비공개 의총에서 더욱 놀라운 것은 이렇게 완전히 자기 무덤 파는 이 개정 시안에 대한 설명을 듣고 단 한 명의 의원도 반론을 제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반론을 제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박지원하고 인터뷰할 때도 이 문제를 여러 번 질문을 했는데 계속해서 말을 돌리더군요.
박지원의 설명은 이해식이라는 자 수석 대변인의 설명과 똑같습니다. 당대표가 선수별로 간담회를 하는 등 의견 수렴 절차를 거칠 거다. 박지원도 내내 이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당대표와 선수별 간담회에서 이재명한테 면전에서 반기를 들 의원이 있겠습니까? 사실상 요식행위 아니냐라고 하는 더불어당 내에 볼멘 소리도 있기는 있습니다. 뭐 이 사람도 대놓고는 안 된다고 못하겠죠. 최진원 경희대 교수는 보편적 윤리, 보편적 도덕 기준을 정당이 스스로 무너뜨리고 있다. 민주당 의원들이 아무도 이 문제 관련해서 의문을 제기하지도 않고 동조하는 것이 더 큰 문제다. 예, 저는 정치학 연구자로 또 한국의 정치 발전을 관심 갖는 정치학자로 그동안 여당과 야당이 어쨌든 균형을 이루는 것이 한국의 정치 발전을 위해서 중요하고, 그러려면 여당도 늘 일신 우일신 새로워야 하고 야당도 야당대로 늘 열려 있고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의사토론 구조가 유지돼야 된다고 하는 주장을 수십 년 동안 해왔어요. 그런데 지금 이재명의 민주당으로 전락하고 있는 이런 민주당 같은 정당은 저도 보다 보다 처음 봅니다. 아마 좀 세월이 지나면 어떻게 공당이 이렇게 사당으로 전락할 수 있는지, 그것도 순식간에 그 과정을 정말 흥미롭게 연구하는 연구자들이 나타날지 모르죠. 그건 훗날의 얘기고, 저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정치 몰락의 이 깔때기의 중간쯤까지 이재명과 종북주사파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빠졌다. 빠졌다. 거의 몸을 빼치려면 마지막 타이밍일 것 같은데 이걸 지금 지나고 있다. 몰락의 깔때기, 자멸의 깔때기로 들어서고 있다. 정론 일침이었습니다.